안녕하세요. 하울신앙 당주 천무입니다. 제가 얘기 드리는 이 영상은요, 그냥 흥미삼아 재미삼아 보지 말으시고요. 정말 필요로 하신 분들은 보시라는 얘기예요. 왜 무당이 되고 왜 무당이 <laughs> 요즘 그러더라고. 뭐 방송에 뭐 그런 거 많이 나왔다 그러더라고. 무슨 뭐 액운을 풀라고 하면 무녀 잠자리를 해야 된다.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창녀를 하시든지. 무당은요 뭐냐면요, 다른 게 아니라 정말 이 업을 지금 신을 받았거나 아니면 신부모하고 떨어졌거나 혼자 되신 분들도 잘 보셔야 되고 내 얘기 잘 들어야 돼. 어떻게 먹고 사는 거에 위주하지 말으시라는 거. 무당은 근본적으로다가 본질이 뭐냐. 저도 마찬가지고 이 무업을 한다라는 건요, 만인간에 우리가 구제중생 한다고 하죠. 쉬운 말로 그런 얘기 많이 하지. 구제중생이 뭐냐? 우리는 그 사람 앞에 있는 방패야. 무당은 전쟁을 나가서 장수가 아니라 장수한테 있는 방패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게 나한테 인연을 맺은 신도들 앞에 그 사람들 어려운 액운, 어려운 살, 어려운 힘듦을 내가 몸으로다가 받아내준다라는 게 무당이야. 어? 그러면 그만큼이 되려고 하면은 방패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laughs> 원자폭탄, 핵폭탄도 뚫지 못할 만큼 탄탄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이 업을 가시는 분이나 지금 이제 막 가셨거나 가셔서 가리산 지리산 갈팡질팡 헤매시는 분들은 알으셔야 될 게, 내가 어떤 신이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나는 어떤 주제로다가 만인간들을 방패를 할 수 있냐, 근본부터 세우셔야 돼요. 근본부터. 봐, 신엄마가 야, 저 남자랑 가서 저 사람은 액살이 있으니까 당신 이렇게 하고서 무녀랑 잠을 자면 당신 액운이 풀어집니다. 어디서 개수작하고 앉아있어. 무녀랑 잔다고 어? 액운이 풀어질 것 같으면 기도하는 무당들은 다 죽어야 되겠네. 어? 그런 일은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봐요. 무업을 해서 지금 많이 힘드신 제자분들 많이 계시죠? 요즘 경제가 어렵다고 뭐가 어렵다고? 아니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laughs> 경제는 늘 항상 어려워. 어느 나라님이 되더라도 대한민국은 어려워. 왜? 빈부의 차가 격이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격은 확실하게 더 벌어질 거예요. 그럼 여기서 벌어지는 격이 또 뭐가 있냐? 생활 수준의 격, 빈부차가 벌어지듯이 무당도 어디서 벌어지느냐? 기도한 무당과 기도하지 않는 무당. 그게 선무당들. 눈치로 때려잡아서 구태갖고 당장 한 달 생활비를 벌어먹고 1년 생활비를 벌어먹고 그거 그때뿐 꽃감 빼먹지 다 빼먹고 나면 어떻게 돼요? 버려야 되죠. 그죠? 기도하지 않는 무당들.
기도하는 무당들 빈부격차 <laughs> 벌어지듯이 격차 분명히 벌어집니다. 올해 무술년 지나고 내년 정해년 오죠. 정해년 올보다 더 힘들어요. 경제적으로. 나라의 운기가 그래. 그러면 그 이듬해인 해운년 어떻게 경자년 더 힘들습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힘드는데 가면 갈수록 제자님들 더 많이 나올 거야. 가면 갈수록 지금도 많은데 더 많을 거야. 이거는 자질을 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라 뭐를 가지고 돈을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나와요. 돈 몇 천만 원씩 몇 억씩 들여서 신고 했으면 뭐하냐고. 집에 오는 손님 말 한마디 못하는데. 신굿은요 인생을 바꿔서 가는 거예요. 내 인생을 누구도 못 살아줘. 내 부모도 못 살아주고 내 자식도 내 인생을 못 살아주고 한번 아차 잘못 신굿 해갖고 인생이 바뀌면요. 우리가 뭐 개안굿을 하든 태손굿을 하든 다 했다 칩시다. 그래도 잔재의 흔적은 남아있어. 우리가 상처 났잖아. 상처 아물어도 그 흉터 남아있듯이 몸에 보이지 않는 데는 신의 자취, 신의 흉터가 분명히 남아있어. 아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업을 가야 되는 사람 너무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돼. 10군데를 갔는데 10군데 다 나한테 무당하라고 해서 저 신굿 했습니다 하시지 말고 10군데든 100군데든 갔는데 10군데에서 다 그런 얘기를 했어. 그럼 최종적으로 저한테 오세요. 왜? 저희가 남들이 말하는 무불통신 얘기 좀 할게요. <laughs> 제 나이가 이제 40이 조금 넘었어요. 어떤 분들 그러잖아요. 나는 무불통신했다고. 제가 이 무불통신으로다가 이업을 했으면요. 30년이 넘었습니다. <laughs> 무불통신으로다가 이업을. 어릴 때 벌써 6, 7살에 벌써 다 보고 다 떠들었으니까 그게 이제 신에서 말하는 무불통신이에요. 이제 무당들이 말하는. 근데 신굿을 저는 20대 초반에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처럼 어린 제자님들이 많이 없었을 때 빨랐죠. 지금 생각하면 더 일찍 할 걸 그랬어. 그래서 이만큼 정식으로 다 신굿을 해서 이만큼 제 나이까지 오기에 근 20년을 제가 무불통신한 거 빼고 신굿해서 절차로다가만 놓고 봐도 20년 세월을 이렇게 오면서 제가 지금까지 어마어마한 손님들을 많이 봤어요. 제 주축기가 점이니까. 그래서 제가 늘 그러죠. 저는 전한 대신, 전한 만신이라고. 그게 점치는 제자예요. 근데 지금까지 본 손님이 무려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 중에 정말 이 길을 가야 될 사람은 열 손가락 안에 꽂을 정도로 희박해. 열 손가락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도 인성이 안 되는 사람, 어차피 가다 중도 포기할 사람들도 많았었다라는 얘기야. 진짜 이업을 해야 될 사람은요, 5 될라나? 요 정도로 극히 희박한데 지금은 너무 많아.
어디 가서 상담 다 하셨어. 요즘 제가 하는 상담 중에 가장 1순위가 저 딴 데서 신굿 하라고 해서 제자 해야 되는데 어떡할까요? 저 방황 많이 했습니다. 고민이 많습니다. 다 접고 이 길을 가야 될까요? 제가 예를 들어 10분 그런 상담에서 10분 다한테 뭐라 그랬냐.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직업 너무나 잘 맞고 당신 직업이 지금 안 맞으니까 직업을 전환을 하라고. 당신 신 아닙니다. 새 인생들 많이 살려드렸어. 만약에 신굿을 해야 되거나 신을 받을 입장에 날 가리신 분들도 오세요. 한번 아차 이 신굿 타게 되면 내가 그랬잖아요. 흉! 절대 안 지어진다고. 절대 못 돌립니다. 돈으로다가 때우고 넘어간 거는 돈이야 까짓 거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아니 요즘은 있으면 더 좋고 없으면 안 되는 게 현실이니까. 쓸잘데기 없는데 그런 데다가 몇 천만 원 몇 억씩 날리지 말으시고 진짜 최종적으로다가 저한테 와서 확인 받으세요. 제가 봐갖고 제가 정답이고 <laughs> 제가 최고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제가 본 선례로다가 먹고 많은 분들을 봤었을 때 이 길을 정말 가야 되는 사람은 극히 드물기 때문에 진짜 가셔야 될 분이라고 하면 제가 가시라고 권해드릴게. 그리고 구슬하는 게 뭐가 중요하냐? 서울 궁안굿 한양굿이냐 이북굿이냐 뭐 전라도 씻김굿이냐 뭐 충청도 자경굿이냐, 구슬, 신굿을 어떤 굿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신굿이냐가 아닌 그 신굿 안에서 내가 나한테 제가 얘기하는 주장신, 불일신, 몸주신을 잘 내려받을 수 있는 굿이 중요한 거지 지역의 굿이 중요하진 않아요. 한약굿 하신 분들도 이북굿 하고 이북굿 하신 분들도 한약굿 합니다. 왜? 신줄력이 바뀌기 때문에 잘 못 잡았으니까. 그러니까 어느 굿을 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굿을 하기 전에 최종적으로다가는 제발 저한테 와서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세요. 인생은요 앞으로 가게끔만 만들어져 있다라고. 그래야지만 우리가 말하는 윤회, 해탈이 됩니다. 이렇게 돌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게끔 만들어 놓으셨어. 근데 여기에서 브레이크가 어떻게 걸려? 신굿 해놓고 이런 제자들 많지. 가정이 초전 박살나고 부모 형제간에 의를 끊고 부부끼리 이별을 하고 자식은 집을 나가고 학교를 안 가고. 그게 어떤 환란인 줄 아세요? 귀신 환란이지 신의 환란이 아니야. 그건 귀신 장난이지 신의 좋아하고 신의 장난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런 판단들조차도 못 하신다라는 거야. 신굿이요. 저 제발 감히 제가 부탁하고 사정할게. 정말 가셔야 될 분들이라고 하면 상관없지만 그런 분들 아니고 자꾸 고민이 들고 망설여지고 뭐가 있다라고 하시면 최소한 저한테 와서 상의를 받으시고 그 길 가실 분인지 새로운 인생을 살으실 분인지 희망을 좀 안고 사셨으면 좋겠어. 가실 분이라고 하면 좋은 선생님들 만나셔갖고 어지게 잘 가시면 좋고, 안 가실 분들이라고 하면 자기한테 주어진 인생에 있어서 잘 먹고 잘 살으시면 되는 거예요. 무당은요, 방패입니다. 모든 액운, 모든 액살, 모든 힘듦과 험난함을 남의 인생을 짊어지고 갈 때는 방패가 탄탄하게 앞에서 막아주는 역할인 거지, 내가 신인 양 복을 주거나 이 일이 성취되거나 해주는 사람 아니에요. 그 일이 되게끔만 빌어주는 거고 막아주는 역할인 거고, 성취가 되고 덕을 받으시려고 하면 당사자들이 움직여서 그만큼 많이 애원하고 간절하게 기도를 해야지만 신의 온기가 당신네들한테 내려가는 거예요. 그 역할만 해주는 사람이지 착각들 하지 마세요. 무당됐다고 신을 함부로 내가 다루고 움직이고 내가 다 할 수 있을 거라는 이런 망각 속에서 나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힘들게 헤매는 제자분들 많으시죠? 가리고 생각하지 말고, 유명한 선생님 찾아갈 생각하지 말고, 무슨 생각을 하냐? 내가 진짜 이 길을 가야 되는 제자가 맞는지, 뭐가 맞다라고 하면 어떻게 기도부터들 하시라고. 기도법도 모르면서 굿은 어떻게 할 거며 그 사람 인생을 어떻게 책임지실 거냐는 얘기예요. 모르시면 오세요. 제가 그냥 무료로 가르쳐 드릴게. 어떤 분은 무료라고 해놓고 나중에 일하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안 해. 나 짐이야. 어? 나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도해서 가는 것도 버거워요. 근데 진짜 가실 제자님들 제가 보시라고 그랬죠. 신은요, 내가 그랬잖아. 둥글게 둥글게 돌아서 돌려줘야 돼. 기운은. 모르면 배워야지. 나이가 많다라고 해서 아니, 어떻게 그 분야를 잘 아는 선생들을 만나서 배워야 되겠죠. 힘드신 제자님들 정말 그 제자님들이 이 길 가는 제자인지 아닌지는 몰라. 봐야지 알아. 내가 만약에 혹시라도 오시면 접을 분들한테는 접으라고 얘기할 거고 가실 분들한테 가는 방법 일러드릴 테니까 절대 아무 부담 없이 오세요. 단 상담료는 갖고 오세요. 그냥은 얘기 못 해줘. 나도. <laughs> 그러니까 상담료만 갖고 오시고 진짜 살으실 분들이라고 하면 이런 거 보고 또 밤낮 없이 술 먹고 전화하고 뭐 깽깽이 짓 하지 말으시고 정말 살 사람들은 연락 주세요. 제가 살아가는 길 알려드릴 테니까 그 길에 맞춰서 시간은 걸릴지 모르지만 어떻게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업입니다. 백화점 반짝 세일처럼 무당이 1, 2년 잘 불리고 3, 4년 잘 불리고 반짝으로다가 없어지는 거 아니니까 더디게 간다고 해서 더딘 게 아니라 그 더딤이 끝까지 갈 수 있는 지구력들을 잘 길러내셨으면 좋겠습니다.